안녕하세요. 오늘은 4월 3일 목요일, 어제 밤에 비가 와서 눈개승마 밭에 나와봤습니다. 요 며칠 날씨가 추워서 눈개승마가 잘 자라지 않더만 오늘 나와보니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눈개승마가 이렇게 지금 탐스럽게 올라오고 있어요. 제가 채취해 볼게요. 와, 이렇게 좋네요. 눈개승마 맛있게 생겼죠?
엄청 싱싱하네요.
눈개승마가 요즘 아주 제철을 맞이해서 호감스럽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3월 26일 눈개승마 밭에 사진을 찍은 것입니다. 한번 보세요. 앞에 거는 4월 3일 눈개승마 모습이고요. 지금은 3월 26일에 찍은 눈개승마입니다. 차이가 많이 나죠? 지난번에 3월 26일 날 한 거하고 비교해 보니까 많이 컸네요.
네, 많이 크고 되게 실하게 잘 올라옵니다.
자, 보세요.
아주 눈개승마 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이렇게 좋아요. 아, 이거 보셨어요? 이런 거?
자, 보여줘요.
눈개승마 보여드릴게요. 아, 이쁘게 이쁘게 담아놓을 걸 이렇게 담았네요. 아, 이렇게 채취했습니다. 지금 제가 지금 막 도착해서 해서 요만큼 했습니다. 바구니도 보세요 한번.
됐어.
이쪽에도 2, 3일 후면은 아주 본격적으로 사람을 사가지고 해야 될 것 같네요. 제철 맞은 눈개승마 많이 드시고 건강들 하세요.
중간중간 나무는 가시 없는 엄나무가 되겠습니다. 엄나무는 아직도 순이 그렇게 많이 자라지는 않았네요. 그 위에는 고사리밭입니다. <laughs>